저는 오늘 인천에 있는 상가주택 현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지난 겨울 동안 타일이 얼었다 녹았다를 이제 반복하면서 지금 굉장히 많이 타일이 추락하고 탈락한 그런 상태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일정이 좀 사실은 좀 굉장히 많이 밀려 있습니다. 근데 이곳은 타일이 떨어져서 인명피해도 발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것은 제가 긴급하게 투입돼 가지고 지금 오늘 가설비계 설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외벽 전체적으로다가 지금 방수 작업하고 있는데 바람이 좀 어제 그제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도 비계, 가설비계 안전하게 이렇게 설치해 놓고 이렇게 망도 보강해 놓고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면만 지금 가설비계를 설치하다 보니까 지금 굳이 얘기하면 3면이죠. 이렇게 3면만 비계를 설치하게 되면 배면부 쪽은 아무래도 비계가 같이 서로 물려서 잡아주질 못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강풍이 오거나 돌풍이 오면 위험하죠. 건물 전체를 이렇게 같이 공사해 주시면 좋을 텐데 또 이제 비용 문제도 있고 그런 문제도 있고 해서 지금 이렇게 타일 부분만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산에 맞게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우측면부하고 배면부는 지금 타일이 아니라 조적 형태로 일부 페인팅으로 돼 있다 보니까 타일 탈락할 일은 없을 테니까요. 우선 급한 대로 타일 부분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렇게 볼록형 타일이다 보니까 면이 평활하지 않고 이렇게 분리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일에는 특히나 이렇게 우리가 선 미장 작업을 한 번 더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손이 좀 많이 가고 그런 게 있죠. 그래도 이렇게 골진 타일이라 하더라도 우리 EGC 시스템으로 작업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골진 타일에는 초강력 프라이머, 아주 초강력 프라이머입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발라주게 되면 또 방수 역할도 되고요. 선 미장한 이후에 코너 부위마다 이렇게 코너 비드 전용 이런 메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볼록형 타일인데 뭐 영상 보셨듯이 미장 처리 한번 한 이후에 또 유리섬유 메쉬 도포해주고 나서요. 그리고 또 한번 수지 미장 타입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미장해주고 나니까 그림처럼 타일면은 감쪽같이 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면이 아주 이제 미장 벽처럼 평활해졌죠. 이제 뭐 완전히 타일은 없어졌습니다. 이제 바탕면 잘 건조됐고요. 그 위에다가 이제 하도 프라이머 한번 전체적으로 이렇게 롤러 도장 해줬는데, 이제 매지, 우리 격자무늬 매지 색상으로 이렇게 검정색 톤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줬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만 보셔도 이제 타일 탈락이라든가 그리고 또 외벽 누수, 그로 인한 결로 현상들은 아마 이 상태에서도 생기진 않을 겁니다. 저희 EGC 시스템 노블스톤 마감 방법으로 이렇게 타일 건물들 보수공사 해주면 지금 이곳도 3층이니까요. 뭐 준불연재를 붙인다던가 뭐 여기에다가 대리석을 붙인다든가 혹은 또 판넬 작업을 한다든가 하게 되면 건축법 시행령 3조 2항 9호를 보시게 되면 외벽 30제곱미터 이상을 증설하거나 수선할 시에 대수선의 범위에 해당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뭐 외벽 마감재를 바꾼다고 하게 된다면 뭐 대수선 허가도 받아야 되고요. 건축사를 통한 설계 도서를 작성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설계 도서 비용이 이제 조금씩 다르긴 할 텐데 최하 뭐 한 500 정도에서 많게는 한 1000만 원 정도. 그리고 또 공사가 마감하고 나서도 또 취득세도 납부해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예전처럼 3층 이상 건물들, 거의 2층 주택 제외하고는 거의 이런 상가주택들은 3층 이상 4층에 해당이 되다 보니까 대수선 범위에 들어간다고 보고, 만약에 예전처럼 뭐 드라이비트라든가 뭐 스타코라든가 이런 것들을 단열재를 부착한 이후에 하게 되면 굉장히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근데 이렇게 단열재를 부착하지 않고 저희 EGC 시스템으로 노블스톤 마감을 하시게 되면 근본적으로다가 외벽이 방수 처리가 되고 또 리뉴얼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부로 유입되던 그런 결로 현상도 줄어들고요. 그래서 저희가 시공해드리고 나서 차후에 이렇게 통화하다 보면 하셨던 분들 건물에는 더 이상 뭐 누수는 물론이거니와 결로 현상도 발생되지 않는다는 그런 제가 통화를 많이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외벽이 누수가 된다는 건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했을 때 벽면 자체가 이제 좀 젖었다는 건데, 근본적으로도 외벽 방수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부로 유입되는 그런 결로 현상도 예방이 되는 거겠죠. 뭐 이곳 현장도 사실은 이제 진작에 외벽 보수 공사를 좀 해줬어야 하는데, 뭐 지금 저 뒤에 있는 아파트들, 그리고 또 우측에 아파트 보이시죠? 이쪽들은 다 재건축 재개발을 진행했는데 지금 이쪽 지역은 재건축이 무산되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수공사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급하게 이렇게 외벽 보수 작업 해주고 있고요. 참 여기 현장 앞에 다행히 지금 우리는 전신주가 그래도 맞은편 건물 쪽에 이렇게 있어 가지고 뭐 비계 설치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이게 맨 위에 세 줄 지나가는 게 이제 고압선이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지면에서 뭐 12m 정도의, 지상으로 12m 정도의 이렇게 세 줄이 지나가는데, 저 이제 특 고압선입니다. 보통 22,900V죠. 밑으로 동그라미 3개 있는 게 이제 주상 변압기를 통해서 아랫부분으로 저전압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공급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니까 제가 알려드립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구도심에는 항상 좀 사실 부담스럽죠. 우리가 길을 걸어가면서 이런 이면도로를 걸어가면서 뭐 하늘 쳐다보고 걸어다닐 일은 없는데, 이런 구도심은 아무래도 좀 늘 좀 사실은 주의를 좀 요해야죠. 예, 이제 오늘 마감이 다 돼서 가설비계 해체합니다. Hey friend, where are you from?
Ghana.
Ghana. What's your name?
Frank. Frank.
Frank. Oh, good. Today, safety first. Okay? Headcat. Okay. 이제는 뭐 우리나라의 지금 인력들이 이제 외국인 인력으로 많이 좀 교체가 돼가지고요. 참 젊은 인력이 없습니다. Be careful, dangerous.
Okay.
지금 그래서 우리 현장에서 함께 일하고 있는 뭐 중국 동포들, 또 이제 귀한 중국 동포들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 건설 현장에서는 아주 가장 또 귀한 인적 자원입니다. 좋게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laughs> 영어를 좀 잘 해야 되겠죠. <laughs> Take. 오케이. Safety first. Good job. Two floor, take down. 오케이. 영어 안 하면 이거 일이 안 되네, 이거. <laughs> 오늘은. 오늘 가설비계 해체하는데 좀 또 마침 날씨가 흐려가지고 영상이 좀 안 예쁘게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찌됐든 타일이 뭐 추락해 가지고 많은 인명피해, 물질 피해, 그리고 또 누수까지 있어 가지고 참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뭐 이렇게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감은 예쁘게 잘 나왔고요. 저도 뭐 개인의 영리를 위해서 뭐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래도 또 이런 공사를 통해서 또 이렇게 걱정을 덜어드리는 데 또 보람을 느끼고요.
뭐 공사하는 동안 뭐 주위 분들이 좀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을 텐데 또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공사 마무리해서 또 보기에도 좋고, 예. 지나가시는 분들이 어떻게 며칠 만에 대리석 돌 붙였냐고 놀라면서도 지나가신 분들 봤고요. 예, 지금 가설비계 설치 또 작업 해체까지 지금 8일째 딱 걸렸습니다. 또 1층이 점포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놀지 않고 8일 동안 제가 또 밀어붙여 가지고 지금 마감 잘 해드렸습니다. 예, 지금 마저 안전하게 마무리 잘 하도록 하고요. 지금 또 전신주가 보이는데 지금 전신주가 꿀팁 하나 드리자면, 전신주가 이렇게 보시기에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것 같죠? 여기도 그렇고 저 뒤에도 그렇고. 근데 이제 사실은 한전에서 우리 건물과 이격거리가 1m 이내로 되게 되면 법적으로다가 이전 요청을 하게 되면 전신주를 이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좀 삐딱하게 이렇게 설치들을 해 놓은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삐딱하게 보이죠? 그러니까 내 건물에 이런 고압선이 지나가는 전신주가 가까이 1m 이내로 가까이 붙어 있다 그러면 한전에다가 전화하셔가지고 좀 띄워달라고 요청하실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좀 알려드립니다. 예, 지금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지금 이것도 역시 세인트 루이스로 지금 마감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내후성에는 가장 좋고요. 뭐 유지 보수가 좀 용이하죠. 지금 이제 이렇게 비계를 해체하고 보니까 또 여러분들 눈에도 좀 들어오는 게 있을 거예요. 시공 전에는 창호 샤시가 잘 안 보이다가 지금 이제 시공해 놓고 나니까 이제 창호가 눈에 들어올 텐데, 다음에 좀 여유가 생기시면 창호도 교체해 주시면 아주 새 건물 같이 보일 겁니다. 뭐 창호는 저희 외벽 공사 이후에도 다음에도 할 수가 있으니까요. 뭐 같이 진행을 하면 좋을 텐데 뭐 이제 부담스러우시다면 외벽 해놓고 나서 차후에 교체하셔도 됩니다. 예, 이제는 안전하게 마무리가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지금 기존에 보였던 타일들은 감쪽같이 이제 사라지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얼핏 보면 뭐 대리석 같은 그런 느낌이죠.
예, 이제 다행히 가설비계 해체 이제 안전하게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뭐 타일 추락이나 또 외벽 누수로 인한 고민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인근을 지나다니시는 많은 분들도 이제 타일이 떨어져서 뭐 다칠 일은 없겠죠. 예. 날씨가 좀 환해졌네요. 마감이 다 되니까.